자, 우리는 삼 박 사 일 여행을 떠납니다. <laughs> 와, 근데 무슨 짐이 이렇게 많어. 와, 누가 보면 이사 가는 줄 알겠다. 삼 박 사 일 동안 아프지 말고 잘 놀다 오자.
네. 네?
진짜 여행 출발입니다.
그거 뭐예요?
다리. 또 하지 말라고? 어, 안 할게. 아, 또 안 할게. 호텔 분위기가 좀 으스스한데? <laughs> 일일공칠.
신발 벗어도
어, 신발 벗어. 여기 바닥에 특이해.
어떻게 벗어요?
어, 이거 뭐 돌바닥 같은데?
엄마 도와줘. 자, 여기.
<laughs> 와, 여기 바다 보인다.
어디?
와,
응, 응.
멋있다.
뭐라고요? 바닥 차가워.
여긴 뉴욕의 일 침대. 어, 바닥 진짜 차고.
여기 슬리퍼가 있어. 슬리퍼를 신어.
오, 여기 반신욕 하면서 바다를 볼 수 있겠네요.
어휴, 우리 예나가 딱이네. 자, 됐어.
<laughs> 슬리퍼 신었어?
응.
좀 분위기는 있다. 좀 기존 호텔하고 좀 느낌이 다르네. 에어컨? 뉴마음은 추위를 많이 타요. 발발발발. 온도가 근데 낮게 돼 있긴 하네.
우와, 펴보세요.
뷰 저, 어, 이쪽에서 봐도 더 좋다. 여기 창문이 넓어서 그렇구나.
와, 진짜 좋다.
마음에 드십니까?
네, 마음에 들어요. 와.
토끼는 차가우다 괜찮아요, 토끼도.
저녁에 똥깽이들 자면 와인 한잔 합시다.
오.
예나야, 비행기 간다.
<laughs> 어디?
비행기 실컷 볼 거다. 여기 있으면. 공항이 바로 앞이라서. 예나 뭐 한다고?
이거 한번 먹어봐.
초콜릿 먹어본다고? 오빠한테 까달라 그래. 예나야, 초콜릿 먹어본 적 있어?
네!
<laughs>
우리 집에다요.
어린이집에서? 그래서 먹는다고 하는구나.
맛있어요. 왜요? 그래요.
내려줘. 어, 조심조심. 침대가 높다. 헤헤, 신났다, 신났어. 예나 조심해. 아니, 그리고 이게 침대 가드를 이거를 설치가 <laughs> 의미가 없어. 이게 뭐야. 더 다치겠다. 예나 여기 기대면 안 돼. 우리 이제 수영하러 가자. 예나 마카롱 먹는다고?
얘가 마카롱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달지? <laughs> 얼른 수영이나 하러 가자. <laughs> 고고! <laughs> 물놀이 준비됐습니까?
네.
아, 뉴욕아, 너 근데 다리 뭐야 이게?
네. 네? 응? 멍.
다른 데 봐봐.
나도 아파. <laughs> 나도 여기 아파.
아니 무슨 다리에 멍이 이렇게 많어.
음, 많으니까요.
뒤에 봐봐.
뒤에는 없죠.
팔도 봐봐. 아니 팔 좀 빼봐. 아니 무슨 멍을 이렇게 많이 들었어.
나도 해주세요.
예나 좋아? <laughs> 아, 오빠가 잡으라고? 오빠 잡으래. 오빠 잡고 가네. 오빠 뒤에 있네. 오빠 뒤에 매달렸다.
오빠 뒤로 가볼게.
<laughs> 예나 재밌어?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밖에 산책로가 보여. 우와. 아이고, 오빠가 재밌게 놀아주네. 빼삐. <laughs> 엄마 아빠 손도 못 대게. 그냥 오빠랑 놀아라. 뒤집어지겠어. 뭐하니 오빠. 가그. <laughs>
여기다가 놔둬도 돼요?
네, 거기 놔둬도 돼요. 예나 맘마 먹자. 어이구 신나, 어이구 신나, 어이구 신나, 어이구 신나. 우리 예나 책 보고 잘 거야? <laughs> 잘 자고 내일은 더 재밌게 놀자.
다 봤어?
어떡해요?
<laughs> 우리 뉴욕이도 얼른 자.
이거 맞추고요.
음, 아침부터 열 큐브야?
네.
<laughs> 뭐야 이게 뭐지? 땡볕이다. 오.
선글라스.
선글라스 달라고?
네. 나 눈부시.
너 선글라스 필요 없다며?
난 지금 필요 있을 것 같아.
선글라스 도둑.
아니, 아빠가 줬잖아요.
어디 봐봐. <laughs> 어, 필요 없다고 안 산다고 해놓고 지금 아빠 거 뺏어갔어.
<laughs>
여름 열두 시는 이렇게 땡볕입니다.
아, 저기가 수영장인가?
부터.
으차, 으차.
아닌가?
뜨거워서 못 놀겠다는데.
어우.
<laughs>
눈에도 뜨거울 것 같은데?
그런가? 줄만 안 뜨거우면 돼요.
어? 예나는 여기, 여기 와야 돼.
아니, 아니.
왜 밝으네.
잡아, 여기 앞에 잡아. 여기, 아니, 여기 잡는 거야.
어우.
어. 아니, 여기 나무, 나무, 나무.
재밌는데요?
나무.
으,
잘 잡아. 아빠 해줄게. 오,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서웠어?
이거는 뭐지?
오빠는 좋아요, 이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오빠는 이거 잘했어. 이거 해볼래?
오빠는, 아니야.
무섭지?
저 이거 해볼래요.
통.
으아!
오빠가 어떻게 했어요?
해주세요. <laughs> 아니, 아빠가 들어줬잖아요.
아니, 들지 말라고. 내려, 내려.
아, 왜요? 할래요. 너무 느린데.
아니, 손을 내리라고.
아!
아니, 이거 들지 말라고? 아, 줄을 잡아, 너는.
아니, 들어. 그렇구나.
애기도 아닌데 왜 지금.
이게 애기 될 건가? 어디 가요? 안 돼!
아, 덥다, 더워.
난 여기 있을게요.
오빠!
아, 오빠 온대, 오빠 온대. 어? 아니, 걸어봐. 아니야, 흙길이야.
오빠도 걷고 있잖아.
어.
오빠랑 아빠랑 엄마는 다 걷고 있어.
어, 흙 밟아보게. 어.
아니야.
놓기가 힘들어서 그랬어. 아휴.
네, 누울 수도 있어, 예나야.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강아지들 누워서 쉬어. 빨라라.
누우니까 머리가.
좋아?
네.
어.
예나, 매미 온다, 매미.
네.
매미. 매. 물속에 퐁당하고 싶다.
그니까요.
우리 바다 가자, 이제. 이따가. 뭐라고요? 계단 가고 싶어요?
예나야, 바닷가 가야지. 응? 물놀이 해야지. 예나야, 바다 한 번도 안 가봤잖아. 한번 가봐야지.
나 또 얼음 됐어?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이게 모래야. 만져봐.
아니야, 아니야.
모래가 뭐가 아니야. 옛날 갈매기 물 마셔?
왔네?
어.
어, 갈매기가 있어? 아이고, 해 다 져서 왔네, 진짜. <laughs> 어, 우리 예나 낮잠을 너무 오래 자서. 그리고 물도 빠지기 시작했어. 빨리빨리 놀아야 돼.
아,
<laughs> 무서워, 파도?
거기 앉는데.
아, 여기 앉을 거야? 어, 어, 어.
엄마가 얘도 잡아줄 거야. 어. 아니야, 이리 와.
예나 일어서도 돼. 일어서봐.
아, 여기 오빠도 재밌게 논다.
어, 일어서봐. 쓸 수 있어.
어, 일어나봐. 어, 오빠 봐봐.
야, 오빠도 섰네. 우리 예나는 바닷물이 차가워서 그런지 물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하네. 물 먹었어? <laughs> 엄청 짜지?
아, 풍경은 멋있는데 우리 예나는 저기서 계속 안겨만 있네. 아이고, 일곱 시 되니까 나가라 그래서 <laughs> 한 삼십 분 놀고 나갑니다. 우리 예나는 뭐, 소리 들으셨죠? 이 상태예요. <laughs>